십 번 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삼, 비씨가 이, 그 다음에 에이씨는 삼보다 크고 그리고 코사인 비에이씨가 팔분의 칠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선분 에이씨의 중점을 M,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과 직선 비엠과 만나는 점 중 B가 아닌 점을 D라고 할 때 엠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지. 한번 구해볼게. 음, 그러면 먼저 에이비가 삼, 그리고 비씨가 이, 그 다음에 에이씨는 삼보다 크고, 그 다음에 코사인 비에이씨, 비에이씨 여기를 그냥 코사인 비에이씨를 알파로 둘게. 그러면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엠디인데 구할 수 있는 것부터 구해보자. 여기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칠로 주어졌고 그 다음에 삼, 이니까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에이씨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에이씨 길이를 구하면 음, 중점이니까 이 에이엔과 엠씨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거고, 일단 구해보자. 그거부터. 그걸 구한 다음에 뭐가 보이겠지? 음, 그러면 마주보는 각이 마주보는 거 사. 그 다음에 이 길이를 x라고 할까? 에이씨를 에이씨. 아, 그냥 에이씨라고 할게. 에이씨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씨 곱하기 삼 코사인 알파 팔분의 칠이 되는 거지. 그러면 사 에이씨의 제곱 플러스 구, 음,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삼, 칠에 이십일, 그 다음에 에이씨, 그리고 에이씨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에이씨 넘기면 플러스 오는 영. 우리는 에이씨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에이씨는 삼보다 크고, 그러면 사분의 일로 묶어주자. 사분의 일로 묶어주면 에이씨의 제곱 마이너스 음, 네 배의 에이씨의 제곱 이십일 에이씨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러면 사, 오, 사, 사, 십육, 오니까 사, 사, 일, 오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사분의 일에 사 에이씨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에이씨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서 우리는 에이씨 길이를 구할 수 있지. 에이씨는 사분의 오하고 사가 가능한데 에이씨 길이는 음, 문제에서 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에이씨 길이는 사가 될 거고, 그치? 에이씨 길이가 사가 되고, 그러면 이, 중점이니까 한 변은 이가 되겠지? 우리는 엠디를 구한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이 호의 에이비 호의 원주각, 이각과 이 에이비 호의 원주각 이각이 같겠지. 그치? 그러면 음, 여기가 이, 여기도 길이가 이니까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겠지? 찾아낼 수 있는 거 찾아놓게. 그치? 그러면 여기가 막꼭지각이니까 여기도 x가 될 거고, 엑스오, 엑스오 당연히 여기도 x가 되겠지? 그치? 그럼 찾아냈네. 결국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 길이만 알아낼 수 있으면, 이 길이만 알아, 비엠만 알아낼 수 있으면 엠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엠비 길이는, 비엠 길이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법칙 이, 삼, 끼인각, 알파, 코사인 알파가 팔분의 칠로 주어졌으니까 비엠 길이를 구할 수 있지. 여기는 그냥 x로 두고 구할게. x. 그러면 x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그치? 사 플러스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 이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팔분의 칠이 되지. 그러면 이게 사, 사, 삼. 음, 그렇지. 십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칠, 이십이. 그리고 이분의 이십육이니까 오가 되고, 그치? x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십이 되지. 그치? 루트 이분의 루트 십이, 루트 오니까 유리화시키면 이분의 루트 십. 즉 비엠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십이 되는 거고, 그치? 여기서 구할게. 그러면 이 비엠, 비엠에 대응되는 게 이분의 루트 십에 대응되는 게 이 큰 삼각형에서 요거 이가 되겠지? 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씨비, 이 이에 대응되는 거, 이 크, 이 작은 삼각형에 이에 대응되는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엠디가 되겠지. 엠디. 그치? 비례식으로 풀면 되겠지? 그럼 사, 사는 음, 사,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십 곱하기 엠디가 되고, 엠디는 엠디는 나누면 루트 십분의 팔이 되지. 루트 십분의 팔. 유리화시키면 십분의 팔 루트 십이 되고 이로 나누면 오분의 사 루트 십이 답이 되겠지? 이렇게 차분히 풀면 되겠지? 쭉.